서울 금천구.
크림아.
크림아 부르자 예 하듯 나타난 고양이 한 마리. 그리곤 곁을 맴도는 녀석. 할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는 할머니 껌딱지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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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뽀뽀
그렇게 예쁘세요?
뽀뽀.
너는 참 행복하겠다. 크림아 반가워. 그런데요. 처음부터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할머니는 조금 몸이 불편하십니다. 물건 하나 꺼내는 것도 할머니에겐 쉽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집사로서 늘 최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신다는데요. 크리미의 애교에 보답하기 위해 할머니가 나섰습니다. 열심히 낚싯대를 흔들어 보는 할머니. 에이, 크림아, 할머니 저렇게 열심히 놀아주고 있는데 어디 보니?
오른쪽 수술하고 일 년 있으니까 왼쪽 눈이 또 각막이 좀 이상해서 그래서 스물다섯에 제가 마, 마지막 세상 본 거예요. 슬프더라고요. 얼굴을 못 보니까.
스물다섯에 갑작스레 찾아온 시각장애. 하지만 일남일녀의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냈습니다. 자식들이 출가한 뒤 적적하게 지냈던 할머니. 그렇지만 고양이가 할머니의 쓸쓸함을 달래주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한 오 년이란 시간. 이제는 크리미도 할머니가 어딜 가든 늘 함께하는 존재가 되었다죠. 말하자면 할머니 곁을 지키는 보디가드가 된 셈.
원래는 내가 고양이는 안 좋아하고 개를 좋아했어요. 자꾸 나를 그 놀아달라 그러고 비비고 뽀뽀해달라 그러고 입을 쑥 내밀어. 그 내가 뽀뽀 세 번 해줘야 이제 얼굴 내려요.
밥 먹자.
크림아, 이리 와.
그런데 이게 웬일? 어라, 하얀 크리미가 아니라 삼색인 양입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또 누구니?
쿠키 까만 거.
키가.
쿠키야 반가워. 할머니를 툭툭 건드리며 관심을 바라는 쿠키. 아유, 너도 애교가 참 많다. 그런데 쿠키가 할머니를 대하는 방식이 조금 독특합니다. 만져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막상 할머니가 애정을 주니 도도하게 돌아서 버리는 쿠키.
이거 뭐야 뭐야?
근데 할머니는 쿠키랑 크림이 어떻게 구분해요?
덩치가 크고 길이도 더 길고 쿠키는 덩치가 적고 길이도 조금 짧고
딱 만지면 알아요?
다 알아요.
잠시도 가만히 있는 법이 없는 할머니, 갑자기 장갑을 끼더니 손으로 직접 감자를 캐기 시작합니다. 오잉, 왜 삽을 두고 손으로요?
보통은 막 그 삽 같은 걸로 하잖아요.
난 그걸로 안 보이니까 이 똥을 다 고르지 못하잖아요. 이게 떠야 되니까 이렇게. 그건 보는 사람들 딱 떠, 뜨잖아요. 그 나는 못하니까 내가 장갑을 이렇게 잡으면 다 찾죠.
네.
베란다에 있는 화장실도 지나칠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두 개의 화장실을 하루 두 번씩 청소한다고.
얘도 이렇게 똥 잘 싸면 기분이 어떠세요?
좋지요.
얼마나 오래 자주 하셨으면 금세 감자 캐기 끝! 우리 할머니 짱이다옹.
크림아,
한 톨의 먼지조차 용납하지 않는다는 듯 청소에 열중하는 할머니. 그 순간 누군가를 보고 하악질을 시전하는 쿠키. 급기야는 재빨리 도망가기도 하는데 바로 크리미를 본 거였군요. 저 먼발치로 달아나버린 쿠키와 달리 어리둥절하기만 한 크리미. 도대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고 보니 쿠키도 할머니를 좋아하지만 갑자기 올라가 버리기도 하고 크리미도 쿠키의 눈을 피해 다가왔었죠. 정작 고양이들끼리는 떨어진 모습 어딘가 수상합니다. 늦은 저녁.
할머니, 나도 배고파. 나도 배고파.
배고픈데요. 어쩌라고.
<laughs> 맨날 크림이랑 쿠키만 챙겨주고. 나 지금 배고프다니까 나 밥도 안 챙겨주고.
너 손발이 있잖아. 네가 나를 다 챙겨줘야지. 내가 너를 챙겨줘야 돼?
크림이랑 쿠키도 손발 있어요.
쟤, 쟤, 쟤는 아예 챙겨 먹을 줄 모르는 애고 말도 못하는 애고 싱크대 가서 그릇도 못 만지는 애 아니야. 그러니까 챙겨줘야지. 다 아픈데 다 말하잖아. 쟤들은 한 개도 모르잖아.
내가, 내가 이 나이 먹고 크림이랑 쿠키한테 질투를 해야 돼?
둘도 싸우는 거냐오. 할머니에게 귀여운 투정을 부려도
귀여워.
고양이의 반응이 없어도 손녀 또한 고양이에 대한 애착이 크다고요. 여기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쿠키랑 크림이가 저만 보면 막 울고 막 이러길래 밥을 그냥 편의점에 사가지고 물이랑 그런 거를 이제 나눠주다가 제 입장에서는 날 보면 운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laughs>
오 년 전 길가에 버려진 아깽이 두 마리를 구조한 손녀. 손녀가 살던 자취방에 데려와 정성껏 돌본 덕분에 무럭무럭 성장했다는데요.
도망가.
함께하며 누구보다 친한 남매로 자란 크리미와 쿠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둘의 관계가 삐걱거리는 일이 생겼다고.
먹던 사료가 크림이랑 안 맞아가지고 결석이 생겼다고 해서 병원에서도 입원해가지고 치료하고.
엠알아이 찍으니까는 모래가 이거만 하다 그래요. 그게 컸어요, 뱃속에서. 그거 수술을 할 거예요. 병원 갔다 온 게 왼수라고 내 있어요. 그거 갔다 오는 날부터 저렇게 하니까 그 사이가 안 좋은 거죠, 그게.
평소처럼 다가간 크리미를 향해 쿠키가 날카롭게 반응하기 시작한 것. 어쩌다 심하게 싸우는 날엔 서로 상처를 내기도 했다고.
할머니 또 자책을 하시거든요. 나를 잘못 만나가지고 저렇게 둘이 사이가 안 좋다고 계속.
이렇게
불편한 몸 때문에 두 냥이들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고 할머니는 모든 게 자신의 탓인 것만 같습니다.
싸울까 무섭기만 해요. 그 어디 눈이라도 그냥 흠이 팔까봐, 눈동자 다칠까봐 그게 좀 두렵고.
제발 밤에는 무사히 지나가야 할 텐데요. 손녀와 할머니가 잠에 든 깊은 밤. 크리미의 불안한 눈빛이 향하는 곳은 바로 쿠키. 서로 눈치를 보더니 쿠키에게 다가간 크리미. 하지만 역시나 쿠키는 반기지 않습니다. 크리미를 향해 낮게 위협해보지만 묵묵부답하는 크리미. 쿠키의 강력한 하악질에 속상했는지 크리미의 꼬리가 부들부들 떨리는데요. 다음 기회를 엿보기로 하고 일단 물러나기로 합니다. 날 무시하지 마라옹. 잠시 후 시끄러운 소리에 잠을 뒤척인 할머니.
오전 세 시 사십칠 분입니다.
벌써 이 년째입니다.
제발 싸우지만 않아.
크리미가 없어진 틈을 타 슬금슬금 쿠키가 내려오는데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더니 생각지 못했던 크리미를 발견. 도망치듯 잽싸게 올라가는 쿠키. 아, 이거 왠지 불안하다 싶더니 쿠키를 따라 크리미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우, 얘들아 그만 좀 해. 옷장 위에서 시작된 이 차전, 쿠키의 냥냥 펀치로 이어집니다. 어쩌죠? 놔두면 더 심해질 텐데.
내려와. 내려와.
할머니의 만류에 겨우 울음이 멈춘 녀석들. 할머니의 눈치를 슬금슬금 보더니 이내 크리미가 내려와 봅니다.
아, 이제서야 싸움이 끝났네요. 할머니 정말 힘들겠어요.
할머니, 나는 쿠키랑 놀고 싶은데 쟤가 자꾸 피한다웅.
할머니는 이제 싸움을 멈추길 바랄 뿐입니다. 특별한 식사가 준비되고 있다는 다음 날 아침. 손녀가 할머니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있네요. 고양이 싸움을 말리느라 한숨도 못 잤을 할머니를 위한 밥상. 할머니의 깔깔한 속을 달래야 할 텐데요.
웬 밥을 이렇게 많이 퍼왔어.
할머니 많이 먹으라고.
아이고 됐어. 네 빨리 많이 먹고 가.
나 많이 먹을 거예요.
식사할 때도 할머니와 옥신각신. 그래도 할머니는 손녀의 정성이 기특합니다.
할머니, 나 알바 갔다 올게요. 애들이랑 잘 놀아.
걱정되는 할머니를 뒤로 하고 외출에 나선 손녀. 잠시 쉴 법도 한데 할머니에겐 아직 할 일이 남았습니다. 식사를 했으니 고양이에게도 밥을 줘야죠. 고양이를 사랑하는 만큼 사료도 가득 담아주는 할머니. 남들보다 몸은 조금 불편해도 고양이를 위한 식사 준비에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사료 준비 완성. 어, 그런데 사료가 다르네요?
어, 이거는 쿠키 거고 얘는 크림이 거.
이 역시 할머니의 촉각으로 구분한다고요?
쿠키야, 산속의 쿠키야.
쿠키가 지나가고 안쪽에서 살펴보던 크리미. 눈치를 보다 몰래 빠져나오는데요. 그 사이 크리미를 발견한 쿠키 잽싸게 도망칩니다. 쟤랑 눈 마주치기 싫다옹. 적막한 긴장감 속에 눈치 싸움이 계속됩니다. 과연 누가 주도권을 선점하게 될까요? 지난날을 복수하려는 듯 반격에 나선 쿠키. 그러자 크리미가 올라가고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매일 쫓고 쫓기는 탓에 마음 편할 날도 없습니다.
둘이 껴안고 자는 게 얼마나 이쁜데 그 모습이 돌아오면 좋겠어요.
방문 훈련사분한테 얘기도 해봤는데 할머니가 눈이 안 보인다고 이제 고양이는 시각으로 눈으로 이제 교감을 해야 되는데 할머니 그게 안 되니까 아예 안 된다 이래가지고 그래도 마지막으로 전문가 한 분한테 솔루션 정도는 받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됐어요.
할머니의 고민 해결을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고양이를 부탁해서 왔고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냐옹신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쿠키는 저기 숨어 있는 거 보이고 완전 소심하구나.
냐옹신이 냐옹.
크림이 여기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잠깐만.
거대 고양이의 등장에 아이고 크림이 너도 긴장했구나. 왜요? 무슨 문제라도?
쿠키랑 크리미가 야옹 많이 해요? 아니면 할머님을 이렇게, 이렇게 툭툭 쳐요? 어, 어떤 게 더 많아요?
쿠키도 크림이도 이렇게 나를 잡아다녀요.
음. 아, 보통 기본적으로 고양이들이 사람하고 소통할 때는 음성 신호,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야옹을 많이 해요.
일반적인 고양이는 울음소리로 사람에게 의사표현을 하는데요.
근데 할머님이 좀 약간 귀가 좀 잘 안 들리시고 조금 눈이 불편하신 걸 아니까 얘네들은 그 촉각적인 신호를 많이 쓰는 거예요.
저희도 오늘 그걸 느끼긴 했어요.
할머니가 귀도 좀 안 들리시거든요. 아우 녀석들 기특하다.
소통 방법을 조금 학습한 것 같아요. 음. 뭐 효, 효자네. 효자라고 해야 되나? 효냥이라고 해야 되나? 효냥이들이네.
할머니 곁에서만큼은 늘 순한 애교쟁이 크림이. 할머니의 행복 그 자체인데요.
음.
크리미는 할머니 옆에를 음, 떠나질 않네요. 크리미가 애교가 많구나.
예.
크리미는 이렇게 좀 스킨십도 많이 하고.
예, 얘는 끼안고 나한테 있어요.
그럼 같이 자요.
예.
이야.
나하고 같이 자고 내가 앉아있으면은 나 손 치우래 요요 올라온다고.
음. 아, 무릎냥, 그걸 무릎냥이라고 해요.
예.
무릎, 무릎이 이렇게 올라와 주는 걸.
올라와갖고는 거기서 잠자요.
이야. 음.
할머니, 크리미가 집사들의 로망 무릎냥이래요. 아우 부럽다. 그런데
쿠키는 그런 거 없어요. 그 쿠키가 못됐죠.
할머니 쿠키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요?
쿠키야, 쿠키야, 산속의 쿠키야.
아무리 애정 표현을 해도 반응도 없고 심지어 숨어버리기까지.
못됐네, 요놈들이. <laughs> 요놈들이 못됐어. 할머님, 할머니 눈 안 좋다고. 씨, 반응도 안 해. 지금, 아, 제가 <laughs> 고양이한테 화가 나지가 않는데, 이거 보자마자 화가 나는데?
쿠키가 못됐어.
에이, 진짜 요놈.
알고 보니 크리미와 반응이 정반대인 쿠키에게 그동안 좀 섭섭하셨다고.
지 손에 집으면 손대는 걸 싫어해요.
음.
내가 좀 만지주고 이러면 또 저만큼 가요.
아, 그래요?
그냥 그래.
쿠키가 엄청 무섭네요. 무서워하네요. 왜냐면 이게 이제 가해 고양이니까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제 피해 고양이는 이렇게 이제 몸을 숨기는 형태거든요.
할머니에게 다가가고 싶어도 쿠키에겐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것. 크리미를 피해 다녀야 하기 때문이죠.
내 방인데 누가 막 벌컥벌컥 문 열고 들어올까 봐.
어, 그리고 누가 계속 저기 구석에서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으면 <laughs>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빨리 나가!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둘 다 할머님 너무 좋아하고요.
쿠키가 할머니 싫어서 그런 거 아니래요. 할머니 오해 풀라옹. 이 댁의 가장 큰 고민, 아, 요 녀석들 왜 이러는 걸까요? 둘 다 마주치기만 하면 싸워서 할머니가 밤잠을 못 이루실 정도예요.
그러니까 맨날 지금 쿠키는 올라와 있네. 그러니까 이 구조 자체가 여기가 냉장고가 여기 앞에 있고 그 옆에 이제 이런 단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쿠키한테는 여기가 이제 수직 공간이 돼버렸어요. 쿠키가 자기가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취할 때는 무조건 올라가는 것 같고, 크리미는 그냥 바닥 생활 거의 하는 것 같아요.
내려오기만 해봐라옹.
나무 위로 올라가는 타입의 고양이들이 있고 숲 속에 숨어버리는 고양이 타입이 있는데, 쿠키는 나무 위로 올라가 버리는, 둘 다 소심하긴 한데 크리미가 영역적인 부분이 조금 더 강하고 좀 더 외향적이고.
옷장 등 윗공간은 쿠키, 바닥은 크리미의 영역이라는 것. 그렇다면 굳이 크리미가 옷장 위에 올라가서 쿠키를 공격하는 이유는 뭔가요?
병원 갔다 와서부터 보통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많기는 한데 어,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고양이들끼리 잘 지낸다라는 거는 서로 페로몬이라고 해서 페로몬을 교환을 하거든요. 둘이 서로 막 껴안고 자고 서로 뭐 그루밍 해주고, 그러니까 핥아주고 그 다음에 비비고 이런 행동들은 서로 페로몬을 묻혀서 아, 나랑 같이 지내는 고양이야 라는 인식이 다 인식표가 있는 거죠.
크리미가 할머니에게 몸을 비볐던 것도 할머니에 대한 애정도 있지만 할머니는 내 거다 이런 의미도 있죠.
병원에 갔다 오면 그 페로몬이 사라져 버려요. 얘가 이 공간을, 내 공간을 침범한, 침해한 고양이로 인식을 해요. 보통 얼굴에서 나오는 페로몬은 이제 행복 페로몬, 해피 페로몬, 페로몬이라고 해서 가장 조금 감정적으로는 좋은 감정을 표시하거나 그 다음에 뭐 마킹을 하는 역할. 유선 쪽에서 나오는 페로몬은 조금 고양이 사이에 좀 상호 소통하는 페로몬이고요. 발톱 주위에도 이쪽에도 페로몬이 나오는데 이것은 좀 공간적인 영역적인 거를 묻히는, 좀 체크하는 페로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고양이들이 이런 데서 페로몬이 많이 나요. 이렇게 이런 데, 여기 페로몬, 그다음에 여기 페로몬, 여기 옆쪽에서
수건에 고양이 얼굴을 묻혀주고요.
이 묻힌 수건을 이거를 이제 걔한테, 크리미한테 똑같이 얼굴 주위나 몸에다가 이제 같이 비벼주는 거예요.
선생님, 그거 뭐예요? 아, 인공 합성 페로몬이군요.
이거를 인위적으로 해주는 거는 기본적으로 긴장감을 좀 완화시키는데 도움은 되죠. 이런 훈증기 타입이 있어요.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 그래서 요거는 얘가 영역적으로 불안감을 느낄 때 느끼는 공간에다가 이제 보통 꽂아주면 돼요. 그러니까 요쪽에다가 하나 꽂아주면 될 것 같고, 훈증기는
고양이들이 자주 만나는 장소에 배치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제 서로 향에 익숙해지면 좋겠다.
담요로 애기 방금 안거나 이럴 때 이런 데다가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집안을 한 가지 페로몬으로 통일하는 게 포인트.
사람 옷 같은 데도 이렇게 좀 뿌려놓으면 도움이 돼요. 음.
음, 얘들이 좋아하는 거는
솔루션 후 할머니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크리미에게 페로몬을 뿌려 열심히 비벼주었는데요. 낯을 가렸던 이전과는 달리 확실히 편해 보이는 모습이죠. 같은 수건을 쿠키에게도 묻혀 냄새에 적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할머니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저도 너무 마음이 안 좋았었거든요. 좀 희망적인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아요.
그렇게 크리면 나이는 더 잘 키워야 되는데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면.
할머니, 녀석들과 앞으로 건강하게 더 오래오래 사셔요. 크리마 쿠키야, 할머니를 잘 부탁한단다.